시간이 이렇게 예, 흘러가는 게 빠르고 무상해요. 예. 그러니까 그 한정된 시간 안에 자기가 꼭 그 에고의 뜻 해보고자 하는 것, 그게 사회 통념상 예, 어떤 예, 사회 관습이나 그 법규상 위반이 안 되는 거라면은 추구해 보시고, 그 외에 하나 더 내 안에 양심의 신호를 따라 가지고 우주가 원하는 바. 여러분 아무리 에고의 만족을 이뤘더라도 그렇잖아요. 양심에 뭔가 이렇게 위배되는 것을 하면은 사람이 그, 어, 에고의 성취도 떨어진다고요. 반감이 되고 했을 때는 이 에고의 어떤 그 만족은 추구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것도 있기 때문에 양심 만족이 그만큼 중요한데 양심을 그만큼 공부해서 우리가 알고 있냐는 거죠. 저랑 함께 양심의 뜻을 알아가지고 에고도 추구하되 양심까지 상위 차원, 양심이 더 상위인 거죠. 양심이 하위라면은 에고 만족하고 양심이 좀 못 따라왔더라도 넘어갈 텐데 그게 아니죠. 어쩔 때는 그 상황 전체를 지배합니다. 양심이. 나 하나 그 욕망 이루자고 모든 걸 다 날려먹었네 이 생각이 들기 때문에 커요. 되게. 결국 알고 나면 우주의 뜻인 거죠. 그걸 여러분들이 알아야 뭐, <laughs> 예, 뭐 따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전분들이 뭐 사단 칠정 가지고 치열하게 싸우는 것도 니에 대한 연구죠. 지금 보면 좀 그렇게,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나라고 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뭐가 더 자명하냐 가지고 이렇게 다투는 거니까 철학, 철학적으로. 그지만 그만큼 알려고 노력했다고요. 그 당시에도. 음, 그래도 알까 말까 한 게 양심 공부인데 너무 현대인들은 너무 놓고 살죠. 예. 그런데 또 어렵게만 생각할 건, 생각할 게 아닌 게 다 양심 있으시잖아요. 본인 안에서 그 울림이 있기 때문에 어, 나하고 아주 멀다 이렇게 말하기도 힘들어요. 예. 옛날에 얘기나 이런 데 보면은 칠정에 대해서 불학이능, 이, 불학이능이라고 배우지 않아도 능하다. 뭐 여러분 감정 표현을 희노, 희노애구 칠정이라면은 희노애구 애, 애오욕인데 그거 뭐 배워서 나오시는 분 계세요? <laughs> 에고의 기본값이죠. 에고, 에, 에고의 어떤 감정 표현에 불악이, 불악이능, 배우지 않아도 능하다. 근데 왜 양심은 이렇게 배우지 않으면 능하지 않을까요? 기본값이 지금 에고로 돼 있어서 그래요. 이게 늘 깨어나라고 하는 것은 참나에 새겨진 공식이라 참나하고 접속이 돼야 그때부터 그, 그 이제 기본값이 바뀌었기 때문에 에고가 중심이 아니고 참나가 중심이라면 이제 어떤 공식들이 활성화될까요?
아까 말씀드린 인의예지신이, 예, 유교 같으면은, 그러면 그때는 에, 그 에고를 그 떠나서 신성과 함께, 함께 했기 때문에 불악이능이, 그때는 인의예지신이 불악이능이 되겠죠. 그렇게 막 터져 나오니까. 어. 막으려고 해도 못 막는 마음이. 근데 에고로 가시면은 에고가 막아버려요. 나한테 이득되는 게 없잖아. 이거 따른다고 뭐, 예. 그러니까 기본값이 그 우리가 깨어있음을 제일 앞에 하고 시작하는 이유는 기본값을 바꾸려고. 에고에서 하루 종일 에고 쓰고 살아오셨잖아요. 희노애락, 어, 희노, 실정으로 말할 때는 희노, 애구, 애오욕 그러는데 그거 다 표현하고 사셨잖아요. 뭐 안 배워도. <laughs> 뭐 기뻐하는 거, 뭐 화내는 거 배워서 나오는 분 계십니까? 예. 유명한 얘기 하나 알아두세요. 불악이능. 예. 아니불자에 배울학자, 배우지 않아도, 예. 어조사 이자에 능할 능자, 능하다. 뭐 옛날 분들도 다 알거든요. 얘기 때문에 언제, 언제입니까? 예. <laughs> 그 공자님 때 얘기 아닙니까? 예. 이천오백 년 전에. 다, 그때도 다 이미 에고에 대해서 정의했단 말입니다. 근데 인의예지는 왜 안 나오느냐? 기본값을 안 바꿨기 때문에. 이렇게 유교에서도 그 깨어있음을 경이라고. 조남명 같은 분들은, 남명 조식 같은 분들은 막, 어, 방울, 성, 성성자라고 이렇게 방울을 차고 다니고 그 소리 날 때마다 깨어나는 거죠. 경하는 거죠. 이렇게. 아니면 경이검이라고 검을 차고 다니면서 늘 그, 예, 내 안을 단속하고 외적으로는, 예, 또, 예, 방울 소리에 내 깨어있음을, 깨어있지 못함을 경계하고 뭐 이런 것들이 늘 계셨죠. 그만큼 참나에 접속을 해야, 아니면 본성에 접속을 해야, 어, 기본값이 달라지더라. 이건 그 선비들의 기본입니다. 예. 그냥 막 이렇게 인의예지 신을 주장하는 게 아닙니다. 경을 해서 도달해야 돼요. 남명 조식의 그 신명사도 보더라도 내 안에 태일군이 있어요. 태일군이면은 상제 아닙니까? 네. 경해서 도달, 상제, 상제 마음에 도달해야죠. 그래야 이제 그때부터는 기본값이 바뀌었기 때문에 인의지신이 기본값이 돼가지고 터져 나온다. 근데 여러분들은 기본값이 에고로 계신 경우가 많기 때문에 희노애락, 희노애, 애, 애오, 에고, 어, 희노애고의 애오역이 터져 나오고 주로 양심이 미미하게 안에서 그렇게 하는 건 아니지 않아? 이렇게 <laughs> 이 정도로 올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그 깨어있음이라는 건 기본값을 바꿔주는 에고에서 어, 참나로, 안 깨어있으면 다시 참나에서 에고를 이렇게 기본값이 바뀌는 것 따라서 공식이, 지배하는 공식이 달라지더라. 예.
근데 에고는 그냥 태어나면서부터 만나게 돼 있어서 그걸 배우지 않아도 이렇게 나오게 돼 있는데 참나는 노력해서 만나줘야 돼요. 에고를 끊는 노력을 하는, 하는 거잖아요. 그게 우리 모른다 하라는 거고, 에고를 끊어야 그러면 기본값이 참나로 바뀔, 바뀔 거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공식이 지배하는 공식이 달라지죠. 예. 우리가 늘 가끔 울렸던 내 안에서 이렇게 뭔가 어렴풋이 이렇게 <laughs> 어, 뭔가 나를 막아서는, 내가 내 이익만 추구하고 남한테 해가, 해가 가는 짓을 하려고 할 때 막아서는 그 마음이 있잖아요. 누굴까요? <laughs> 누가 있어서. <laughs> 네. 그런 것들이 많이 이제 여러분들이 연구해야 돼. 전시 선배를 연구하다 보니까 막 깊이 들어가는 거죠. 어, 칠정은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또 그 안에 울리는 사단은 또 뭐라고 정의할 것인가? 칠정에서 어, 과불급으로 치우치지 않은 마음을 해서 인의지를 따른 마음을 사단이라 하자. 이게 좀만 더 말씀드리자면 퇴계는 어, 사단과 칠정을 아예 사단은 니를 따른 거고 리발, 칠정은 기발, 기를 따른 거고 이렇게 가르려고 했어요. 그 선악 개념으로 그렇게 이렇게 어, 양쪽으로 완전히 갈라버리는 식으로. 근데 어, 율곡이나 이쪽은 남명 쪽은 그런 게 아니죠. 이렇게 음. 다 칠정인데 뭐 희노 뭐 인의지 신도 어쨌거나 측은해하고 다 감정 아니냐. 칠정인데 거기서 어 그 어, 뭡니까 과 과하거나 너무 오버하거나 너무 치우 그 못 미치거나 불급에 그, 그 치우치지 않고 양변에 치우치지 않고 중용 어 그렇게 인의지 마음을 썼을 때 그때만을 거기서 칠정에서 사단으로 분류하자. 다 칠정인데 예. 그걸 특별히 사단이라고 불러주자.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양쪽이 율곡과 퇴계가 갈리는 거죠. 예, 주장이. 하나는 주기론, 하나는 주리론 그러는데 어, 사단 칠정을 어떻게 볼 것이냐. 그러니까 일반 뭐 이렇게 뭐 연예인 얘기하고 신변잡기 얘기하는 것보다 그렇게 마음 가지고 영, 어느 게 더, 더 옳고 그러던 간에 이렇게 그런 주제 가지고 얘기를 나눠서 내가 어떻게 인의지 신을 잘 구현할 것인가, 이렇게 천리를 하, 그 하늘의 뜻을 천명을 잘 구현할 것인가, 이런 게 일상이 일상이었던 문화가 여러분 백 년 전만 해도 있었어요. <laughs> 우리나라에서 그것도 관공이라고 진짜로. 어떤 나라에서 그런 주제를 가지고 뭐 남미, 예, 북미, 뭐 <laughs> 유럽에서 예, 오백 년간 그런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그 나눴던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막 유교 너무 막 씹을 거 아닙니다. 예. 뭐 했던 건지를 모르니까 그리고 유교의 말단만 보고 되게 예. 여성들을 탄압했다, 신분 낮은 계급들을 뭐 계급제로 눌렀다, 뭐 어, 그때 신문제 안 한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다 했지.